지금 유튜브 방송해보고 있습니다.
둘이 와가지고. 아, 네. 예. 실만한 물가 매누아는 브레이크 없는 이 도파민 시대에 몸의 휴식과 마음과 영혼의 안식까지 줄 수 있을 것입니다. 저희 매누아는 7개의 존으로 나뉘어져 있는데, 첫 번째 존은 리셉션 공간, 그리고 두 번째 존이 푸드닝 공간, 세 번째 존이 게스트하우스, 네 번째 글램핑, 그리고 다섯 번째 감나무 농장과 그리고 치자 농장, 그리고 여섯 번째로 선상에서 즐길 수 있는 on-table 레스토랑을 기획하고 있고요. 지금 현재 준비 중에 있습니다. 그리고 때로는 치유의 공간으로, 때로는 어떤 휴식의 공간으로, 때로는 사색의 공간으로 여러분들에게 다가갈 수 있을 것입니다.
아마 고흥 하면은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게 아마 유자일 겁니다. 예, 고흥과 유자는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인 것 같아요. 그러나 고흥에 유자 말고 숨어있는 보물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고흥 유자골 고흥 한우입니다. 고흥의 먹거리 혈품 중에 하나인 유자골 고흥 한우가 아직까지는 많이 알려지지 않은 상황인데요. 5년 전 고흥군과 한우 사업단이 발족이 되어 고흥군 유자골 고흥 한우라는 브랜드를 런칭을 했습니다. 고흥은 지리적으로 삼면이 바다이고 또한 고흥만과 해창만의 넓은 평화가 있기 때문에 그곳에서 많은 그 조사료를 저희가 조달을 받으면서 일반 농후사료가 아닌 발효 사료를 먹임으로써 고흥 한우는 육질이 부드럽고 육향과 육색이 아주 뛰어난 그런 한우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특히 고흥 한우는 올레인산이 풍부해서 감칠맛이 나는, 그게 감칠맛이 나는 유자골 고흥 한우의 특징입니다. 현재 고흥 유자골 한우는 고흥 IC에서 나오게 되면은 고흥 만남의 광장에 한 200여 평의 저희들이 직판장과 그다음에 네이버 스토어, 그다음에 우체국 쇼핑, 그다음에 쿠팡에서 그런 유통망을 가지고 유통을 하고 있으며, 직접 오셔서 고흥 한우를 구입하셔서 직접 셀프로 구워드릴 수 있는 그런 식당이 한 100여 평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고흥 한우를 언제든지 좀 사랑해 주시고, 이건 고흥군 축산 농가와 상생하는 그런 사업이기 때문에 더더욱 이건 향토 사업으로서 고흥 국민과 우리 고흥을 사랑하는 국민께서는 고흥 유자골 한우를 많이 많이 애용해 주시면 지역 축산 농가 소득에 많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많이 사랑해 주세요.
그 오경화의 꽃담바다 그 유튜브 채널에 들어가시면은 저희 그 농장에 대한 세부적인 소개가 자세히 나와 있어요. 제가 그 상시적으로 항상 업데이트해서 올려드릴 테니까 궁금하신 내용은 그쪽에서 더욱 자세하게 확인을 하시면 될 것 같고, 그다음에 저희 그 명성 피싱호 풍남항에서 갯바위나 그 이렇게 선상낚시 출조를 원하시는 분들은 미리미리 예약을 해주시면은 제가 항시 친절하게 응답을 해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제 다음 달에 곧 추석이 임박해갖고 있는데요. 그 저희가 제철에 그 고흥에서 나오는 제철 그 반건조 생선을 또 전국 각지 택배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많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유자 그 농가이기 때문에 제철에 나는 유자 생가 이런 것들도 당연히 구비가 되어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한라봉, 제주에서만 나오는 게 아니고 저희 고흥에도 고흥 한라봉이 많이 많이 지금 되고 있습니다. 설 명절에 여러분들께서 가족, 친지분들께 모임에 많이 많이, 많이 선물을 해주셔서 저희 고흥 농산물 많은 이용 부탁드립니다.
저는 포동면에서 살고 있고 해창만에서 쌀농사를 짓고 있는 정정치입니다. 그래서 쌀농사가 예, 친환경으로 짓기 때문에 농사 짓기가 좀 힘듭니다. 그래서 그러지만은 가격이 또 다르기 때문에 친환경 농사를 짓고 있고요. 그 농사 범위는 5헥타 정도를 짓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나머지 밭에서는 고추, 매실, 유자, 석류를 재배하고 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저는 시골에 귀촌을 한 3, 4년 정도 됐는데 막상 시골 일을 해보니까 너무 힘들고 생각 외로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냥 놀 수도 없는 거고 그래서 제가 이제 전공을 살려서 시골 배경으로 해서 동화 같은 거를 만들어 가지고 작가가 읽어주는 동화라든지 그런 것도 올리고 또 이제 우리 고흥 지역의 그 옛날부터 내려오는 유적지나 이런 데를 좀 제 나름대로 스토리텔링을 잘해서 좀 유튜브에 올리고 싶고 해서 이 영상을 좀 배우려고 사실 참가했거든요. 근데 <laughs> 그게 쉽게 들릴런지는 모르는데 아무튼 이 고흥 지역을 좀 알리고 하는 그런 좋은 글을 써서 올리고 싶어요. 근데 이제 꼭 배경은 이제 우리 농촌이라든지 제가 또 직접 아주 일을 안 하는 건 아니고 시골 일을 하면서 거기서 느낀 글 같은 거를 올리고 싶어서 이렇게 이 영상을 배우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고흥군 남양면에 살고 있는 이덕성입니다. 시골에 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많은 경험을 해봤습니다만 실제로 이 판매 같은 것도 제대로 해보지도 못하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유튜브를 찍는다고 해서 참 마음이 벅차고 그렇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 주작목으로서는 벼를 생산하고 있고요. 또 금년에는 그 유생미라고 해서 흑미, 청미 등을 같이 재배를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지역에서 나오는 그 홍화, 겨울에는 그 마늘 이런 것들이 상당히 많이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한번 유튜브를 통해서 판매도 하고 싶습니다만은 저희들은 나이도 있고 또 그래가지고 여러 가지로 잘 되지를 않아서 못하는 형편이고, 지금 유튜브를 배워가지고 연습 삼아 이렇게 <laughs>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